당신은 나쁜 사람이 아니다. 다만 말로 상처를 줄 뿐. 좋은 말 한마디는 한겨울 추위도 녹이지만 악의적인 말은 유월의 더위도 식힌다라는 말이 있다. 더군다나 요즘 세상에는 너무 직설적으로 내뱉는 말이나 사사건건 치고 들어오는 반대 혹은 상대의 결점을 들추는 말로 순식간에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상황이 수시로 벌어지곤 한다. 어디에든 남을 헐뜯는 사람들은 존재한다. 그들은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가시로 온통 덮여 다가오는 사람들을 마구 찔러대는 듯하다. 이들에게는 거슬리지 않는 사람이 없다. 때로는 아무런 맥락 없는 말을 불현듯 내뱉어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기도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인상을 주며 당연히 다른 사람들의 미움을 살 때가 많다. 한 이발사가 있었다. 입만 열면 원성을 샀던 그는 결국 손님을 대할 때 꼭 필요한 말이 아니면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했다. 이 소문을 듣게 된 지방 관리가 그의 이발소에 들렀다. 이발사는 관리의 머리를 자르면서 손짓으로만 의사를 표현할 뿐 입을 열지 않았다. 이 모습을 신기하게 여긴 관리는 이렇게 물었다. 당신은 왜 말을 하지 않습니까? 입만 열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줘서 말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관리가 너그럽게 말했다. 책망하지 않을 테니 한번 말해보세요. 아들이 있나요? 그러자 이발사가 얼른 대답했다. 저한테 아들이 있어 보입니까? 만약 당신 같은 아들이 있다면 저도 팔자 편하게 살 수 있었겠지요. 관리는 이발사의 말을 듣고 화가 나서 말했다. 그렇게 말이 서툴다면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것이 어떻겠소? 이발사는 손으로 관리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제가 아니면 이런 머리를 누가 손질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발사는 결코 나쁜 사람이 아니다. 그저 자기도 모르게 상대가 모욕적으로 느낄 수 있는 말을 할 뿐이다. 문제는 그러한 말이 의도적이지 않았더라도 당하는 사람의 상처가 덜하지 않다는 것이다. 이발사의 마음이 선량하더라도 입이 거칠다면 다른 사람에게 미움을 받기 쉽다. 아무리 그 선의와 호의를 이해하는 사람이라도 그런 일이 반복된다면 관계는 곧 소원해지고 만다. 말버릇을 고쳐서 선의에 맞는 말로 다른 사람들이 상처받지 않게 해야 한다. 거친 욕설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다. 지나치게 정곡을 찌른 뒤 상대가 아파할 때 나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건 변명이 되지 않는다. 더군다나 어떤 말은 욕설은 아니더라도 선의가 아니거나 아예 상처를 줄 속셈으로 내뱉기도 한다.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불편함을 겪고 있는 사람의 현실을 굳이 들춰내 지적한다면 어떨까? 보이는 사실을 그대로 말한 것뿐이라고 변명할 테지만 듣는 사람은 영혼 깊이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점잖은 충고도 자칫 상처가 되기는 마찬가지다.
어떤 사람들에게 이 상처는 평생 씻을 수 없는 고통이 되기도 한다. 사람의 마음은 모든 말과 행동에 반영된다. 말하는 태도가 나쁜 데다 말투가 거친 사람을 좋아하는 이는 없다. 이런 사람은 수없이 불만을 사고 원망도 듣게 마련이다. 그리고 결국 자기가 한 말로 인해 스스로 상처를 입는다. 다른 사람의 미움을 사는 중요한 원인은 바로 무심코 던지는 불편할 말일 때가 많다. 어떤 사람은 평소에 말이 거칠어 무슨 말이든지 뱉고 본다. 화가 나면 앞뒤 가리지 않고 가시 돋은 말을 쏟아내는 사람도 있다. 화가 가라앉은 뒤에는 경솔함을 후회하기도 하지만 이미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날카로운 칼에 베인 상처는 쉽게 아물지만 나쁜 말로 인한 마음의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는다. 더군다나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면박을 당하면 그 자리에서 득달같이 반격하는 사람도 있지만 당장 내색은 하지 않은 채 두고두고 더 큰 앙심을 키우는 사람도 있다. 입이 거친 이유는 오지랖이 넓어서다. 솔직한 사람이라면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한 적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것이다. 옛말에 아름다운 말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나쁜 말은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준다라고 했다. 친구의 결점을 꼬집고 부모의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을 하며 순간 감정이 좋지 않다고 해서 연인의 존재를 부정하는 말을 내뱉거나 아이를 자극한다는 핑계로 다른 집 아이와 비교하는 말을 한 적은 없었을까? 그랬다면 그 순간만큼은 나는 상대에게 좋은 친구, 좋은 자식, 좋은 연인 또는 좋은 부모라 할 수 없다. 상대가 내 진심을 잘못 이해했다고 억울해하기 전에 내가 뱉은 말로 그 사람이 받았을 상처를 먼저 생각해봐야 한다. 어느 때는 상대의 입장에 서봐도 내가 준 상처의 깊이를 미처 다 헤아리지 못하기도 한다. 특히 내가 마치 상대보다 우월한 위치에서 평가하는 것처럼 말하는 태도를 경계해야 한다. 몇 번의 실패를 이겨내고 있는 사람에게 구제불능이라고 말하거나 어떤 사람의 성과를 그저 운 좋게 얻은 결과라는 식으로 낮게 평가하는 것은 상대의 인격을 짓밟는다. 반대로 상대가 처한 상황을 듣고도 나와는 상관없다는 듯 무심하게 듣고 넘겨버리는 태도는 상대에게 극도의 고독과 실망을 안겨줄 수 있다. 나쁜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도 자기 성격이 단순해서라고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타고난 성격의 차이가 있더라도 태도와 어휘는 결국 자신이 스스로 선택한 결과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을 남의 것과 끊임없이 비교하다 자괴감과 질투에 빠지고 만다. 이런 욕심은 한도 끝도 없다.
영국의 한 심리학자는 일만 명의 행복지수와 수입의 관계를 조사했고 흥미로운 결과를 발견했다. 수입의 규모와 행복지수가 어느 정도 관련은 있지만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비교한 결과에 따라 좌우되는 경우가 더 많았다. 행복의 기준을 나보다 잘 살거나 재능이 뛰어난 사람에게 맞추다 보면 불평이 가득해지고 진취적인 사고도 하지 못하게 된다. 당연히 심리적으로도 불안해지기 쉽다. 이러한 심리적인 불균형은 애꿎은 주변 사람들에게 나쁜 말로 돌아간다. 따라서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을 보더라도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말로 덕을 쌓는 법을 알지 못하면 손해를 본다. 꼭 나쁜 사람이 아니어도 선량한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나쁜 사람으로 보이거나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의 인생에서 악역을 맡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불행은 소통의 원칙, 즉 언어의 기술을 근본적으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다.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제멋대로 구는 것처럼 보이거나 다른 사람의 감정을 쉽게 넘기게 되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다. 이러한 태도는 이미 습관화돼 있어서 자기가 사용하는 언어 때문에 스스로 호감도를 떨어뜨린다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한다. 바꿔 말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주관적인 시선이 현재 내 모습을 정의한다. 거꾸로 그 정의의 근거는 바로 내가 하는 말 한마디에서 비롯된다. 당신이 하는 모든 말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결정한다라는 것이다. 말로 덕 쌓는 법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줄 뿐 아니라 자기 자신도 손해를 본다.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존경받고 싶다면 무엇보다 듣기 좋게 말하는 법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내가 하는 말이 모두 향기로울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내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상처를 입는 일은 없어야 한다. 좋은 말을 들은 사람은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받는다. 반면 나쁜 말을 들은 사람은 그 어떤 것으로도 메울 수 없는 상처를 입는다. 좋은 말을 한 사람은 만족스러운 보답을 받을 수 있지만 나쁜 말을 내뱉는 사람에게는 비참하고 고독한 시간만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